지금부터 둥근 펜으로 숫자 쓰기를 해보겠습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펜을 가지고 숫자를 쓰듯이 하는 방법과 동일한데요. 조금 더 다른 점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위에는 크고 밑에는 작게, 크고 작게, 조금 뾰족하게도 할 수 있고요. 반대로 작고 크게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둥근 펜을 이용해서 1부터 9까지 다양한 모양으로 숫자를 써봤습니다. 이어서 사각촉 매직으로 숫자 쓰기를 할 거예요. 이때 보시면은 둥근 매직으로 할 때는 앞에 닙이 둥그렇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 글씨를 써도 이런 식으로 둥글둥글 얇은 선을 갖출 수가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둥근 선을 갖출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보시면은 사각촉 닙은 넓은 면과 좁은 면이 있어요. 이럴 때 숫자 2는 좁은 면이 아니고요. 넓은 면이 종이에 닿을 수 있도록 한 번에 그어주세요. 마치 반쪽 하트를 그려주듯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받침이 되는 가로선을 이쪽 부분까지 올 수 있도록 그어주세요. 숫자 3 역시도 2와 마찬가지로 넓은 면을 먼저 시작해서 한 번에 반쪽 하트를 크고 작게 그려줍니다.
자, 위에 있는 숫자 3을 넓은 매직으로 지금 쓰고 있는 건데요. 한 번 했을 때와 다르게 넓은 면적으로 한 번, 그 다음에 좀 펜을 굴려서 얇은 쪽을 이렇게 한 번, 한글에 나를 쓰듯이 숫자 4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직선이 모두 만날 수 있도록 각을 세워 숫자를 써줘요. 그 다음에 숫자 5입니다. 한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넓은 면적을 이용해서 한 번에 반쪽 하트를 그려줄 거예요. 숫자 5. 이때 여기 끄트머리 꼬리가 여기 끝까지 오는 것보다는 대각선으로 보았을 때 이쯤에서 끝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6은 두 가지 버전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먼저 넓은 면으로 한 번, 두 번 하는 방법과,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넓은 면적을 이용했고요. 두 번째는 이쪽으로 마치 이응을 그려주듯이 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두 번에 나누어서 설명을 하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여러분을 대표해서 글씨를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실수하시지 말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면적으로 쓸 수도 있지만 형태의학적으로 보았을 때는 예쁘지 않기 때문에 이 방법보다는 이 방법이 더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어서 숫자 7. 이거는 뭐 쉽죠.
자, 8은 위에 머리가 크고 아래가 조금 작고, 반대로 위에 머리가 작고 밑에 받침이 크고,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숫자 9. 숫자 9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두 가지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간에서 시작하는 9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제가 일부러 못난이로 그리는 게 아니고요. 정말 이렇게 써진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각각의 둥근 펜과 사각촉 매직을 이용하여 숫자 쓰기를 해봤어요. 자, 이렇게.